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팰리세이드가 풀체인지 전 마지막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만약에 구입을 하시면은 이천이십오 년식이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현대차가 할인율을 굉장히 높였어요. 네, 우선은 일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판매량 싼타페는 팔십일 퍼센트나 급증을 했지만 팰리세이드는 반토막, 신차 출시는 임박했고, 네, 당연히 팰리세이드가 판매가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재고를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대리점, 공장, 렌트사, 리스사를 포함해서 수천 대의 재고가 남아있는 팰리세이드, 네, 거기다가 풀체인지 소식에 구형 차량은 당연히 주춤해질 수밖에 없겠죠. 네, 지난 영상에서 벤츠 E클래스도 할인이 굉장히 많이 되고, 네, 에스유브이들도 한 칠백오십에서 팔백만 원 이상 할인이 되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팰리세이드들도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장기 렌트로 특가 차량이 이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하지만 이 금액으로는 오히려 팰리세이드를 저도 현재 구입을 하고 싶은데요. 네, 우선 이렇게 풀 체인지가 진행이 되면서 구형이랑 풀 체인지랑 비교를 했을 때 저도 신형이 약간 더 끌리긴 해요. 하지만 이렇게 블랙 차량들은 앞모습이 기존 팰리세이드도 사실 나쁘지 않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거기다가 신형도 이렇게 가격표가 네, 유출이 되었는데요. 네, 사실 옵션이 거의 변경이 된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도 비슷할 것으로 네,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네, 이렇게 캘리그래픽 네, 가장 높은 등급이 할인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요. 제가 바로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네, 우선 일반 할부 견적이에요. 여러분들이 오천삼백사십삼만 원짜리가 월 구십칠만 원, 처음에 이천백삼십구만 원을 납부를 하고, 네, 보험료는 제가 일 년에 백만 원 정도로 잡았고요. 자동차세는 총 사 년 동안 이백오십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백만 원씩 내고 사십팔 개월 동안 구십칠만 사천오백이십삼 원을 납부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장기 렌트로 구입을 하시면은 기본 가격이 오천삼백사십삼만 원짜리 거의 최고 등급의 차량이에요. 네, 이런 차량들을 렌트사에서는 출고 가격을 사천오백팔십만 원에 가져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가격으로 월 렌탈료를 책정을 하는데, 보증금 나중에 인수할 때 무료로, 네, 잔존가치랑 보증금이랑 같기 때문에 무료로 인수하는 거로 제가 임의로 잡아서 견적을 한번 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견적으로 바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월 납입금은 똑같이 잡았어요. 초기 비용은. 하지만 잔존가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무료로 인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동일한 거죠. 네, 마지막에 잔존가치에 사 년 뒤에 잔존가치의 칠 퍼센트 정도만 납부를 하시면 되고요. 이 견적서에 의거해서 월 납입금이 칠십만 원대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할부랑 비교를 해도 월 십칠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 렌트가 사십팔 개월 동안 매월 십칠만 원씩 덜 낸다고 보셔도 되고요. 네, 금리는 제가 사 점 구 퍼센트, 거의 최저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지만 제가 사 점 구 퍼센트로 잡았어요. 물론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 금융사들도 할부로 했을 때 많지만 우선은 네, 장기 렌트는 최저 이자 렌트사로 잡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큰 비용을 여러분들이 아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역대급으로 할인이 많이 들어간 차종이기 때문에 약간 금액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네, 육십 개월로 잡으면 돼요. 약정거리는 사실 인수형이라서 상관없습니다. 이만 킬로미터로 잡든 무제한으로 잡든 네, 동일하고요. 어차피 인수를 하실 거기 때문에 월 렌탈료가 육십 개월에 육십구만 육천 원 정도씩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견적으로 여러분들이 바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신차 또는 이렇게 구형 차량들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원더굿라이프로 문의를 주시면 네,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네, 이런 차량들은 풀 체인지가 되기 전 모델이 거의 결함이 완전 수정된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풀 체인지가 됐다 그러면은 결함이 조금씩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고를 시켜야 되는 이런 귀찮음도 발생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이브리드가 아닌 차종을 선택을 하시면은 네, 이렇게 가솔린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만 킬로미터 이상, 칠 년 이상을 탄다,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이상, 그렇게 보면은 하이브리드로 구입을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네, 하이브리드로 뽕을 뽑으려면은 소위 말해서 한 십사만 킬로미터 이상은 타야 뽕을 뽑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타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네, 이렇게 가솔린을 추천을 드리고요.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지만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도 조금이라도 더 저렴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최선을 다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전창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